그게 차가 갑자기 귀찮게 112.
그럴 리가 없잖아.
진짜야. 거짓말이 아니라고.
CCTV 확인한다.
저 안 혼낼 거죠?
말해봐.
그게 각별 경사님이 운전 중에 저를 잡고 앞을 안 봐서.
야, 각별.
미안. 그렇게 됐어.
하, 수경사.
뭡니까?
각경사와 사고 난 장소로 가서 교통사고 처리 도와주고 와.
와, 심하게 박으셨네.
뭐야? 내 차.
혹시 이 차 주인이세요?
네, 맞아요. 제 차인데? 어떤 사람이 이렇게 박살을 낸 건지.
죄송합니다. 이건 저희 경찰이 잘못한 거네요.
이거 내 차인데 어쩔 거야.
저희가 실수로 박은 것 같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당연히 치료비와 수리비 모두 물어드리겠습니다.
그걸로 되겠어. 이건 과잉 진압이라고.
말씀이 지나치신 것 같습니다.
뭐가 지나쳐?
사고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합니다. 사고 보상금과 수리비, 치료비 모두 물어드리겠습니다.
알았어. 다음부터 조심해.
감사합니다. 각 경사님 경찰 그만둘 생각입니까?
그러면 연금 나오려나?
징계 처리로 끝날 겁니다.
괜찮아? 거길 왜 따라가?
그게 저 때문에.
그래, 넌 앞으로 내 근무를 도와야 되니 대기하고 있어.